자, 오늘은 평화누리 캠핑장을 왔습니다. 한 3년 전에 한번 왔는데요. 작년에 다시 재개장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와봤습니다. 오늘은 오토 캠핑장을 했고요. 예전에는 그냥 일반 캠핑장을 했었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입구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웰컴 센터에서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됐습니다. 1시 입실인데요. 한 10분 전에 도착했는데 들여다 보내주네요. 오토 캠핑장. 요 안에 저기는 해먹 설치하는 철 구조도 있고요. 요 일반 캠핑장이고 여기가 오토 캠핑장 존입니다. 저는 17번에 예약을 했습니다. 괜찮네요, 캠핑장. 넓고 좋습니다. 근데 우리 앞에 여기 2번 있는데요. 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크기가. 오토 캠핑장 2번인데 사이트가 엄청 두 배 크기만 하네요. 이쪽이 카라반 존입니다.
카라반존, 그리고 좌측이 오토캠핑, 일반 캠핑, 글램핑, 타프존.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면 나옵니다. 자, 캠핑장 뒤에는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잔디 마당하고 그리고 이렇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저기 스머프에서 나오는 나무 같은 거 저것도 있네요. 이야, 바람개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산책로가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캠핑 예전에 여기 3년 전에 왔었는데요. 그때는 일반 캠핑장에 텐트 치고 캠핑했는데 오늘은 오토 캠핑장에다가 텐트를, 아니, 오토 캠핑장에서 캠핑을 하기로 했습니다. 날씨 너무 좋네요. 오늘 소고기 구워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 지인들이랑 한우 먹기로 했습니다. 한우가 토시살입니다. 한우 토시살. 이거 11, 12, 거의 12만원어치네요. 이게 살살 녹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laughs> 잘 먹는다. 아이, 귀엽네. 아이고,
잘 먹었어?
가는 거니? 아, 지금 석양이 해가 지고 있는데요. 아, 파주의 석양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지죠? 지금 옛날 쫀득이를 장작불에 굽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온 뒤로 날씨가 저녁에는 엄청 선선하네요. 캠핑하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쫀득이 어렸을 때 많이 드셔보셨죠?
뽑아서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네, 각 후보의 시작 발언 들어봤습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총 4번의 후보자 토론회 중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경제 분야에 대해
허겁지겁 먹네. 발을 절뚝절뚝거리네요. 배가 고팠나 봅니다. 토끼풀을 뜯어먹고 있더라고요. 아유, 많이 아프네요.
아저씨 간다. 맛있게 먹었어? 여기가 마트고요. 여기가 들어오는 출입구 편의동. 여기가 오토 캠핑존 2, 3, 18번 일반 캠핑존, 오토 캠핑존, 타프존입니다. 여기 일반 캠핑존은요, 이렇게 중앙에 광장을 둘러싸고 이렇게 크기가 돼 있습니다. A15번, 14번, 13, 12. 이렇게 해서 뺑 둘러서 다시 14번, 이런 식으로. 주차는 옆에 댈 수 없고 여기 길에다 대신 다음에 짐을 내리고 저 건너편 주차장에 대시면 됩니다. 여기 바로 출입구 오른쪽에 캠핑존 10이에요. 여기가 10, 여기가 12, 8, 13, 여기가 7. 여기 사이트 크기는 다 크고요. 뭐 자리는 다 좋습니다. 여기가 14, 여기가 6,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 오토 캠핑존 5번, 15번 일반 오토캠핑장 사이트에 두 배만 합니다. 4번. 여기가 16번, 3번, 2번. 여기가 2번인데요. 엄청 넓습니다. 요 뒤에는 산책로가 있습니다. 야외 개수대가 있고요. 여기가 오토 캠핑존 1번입니다. 1번 바로 앞에는 요 글램핑장이 있네요. <clears throat> 18번, 19번, 19번 글램핑존입니다. 21, 20번, 21번.
평화누리 캠핑장은 휴식 시간은 오전 11시까지입니다. 다음 손님들의 이용을 위해 휴식 시간을 맞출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캠핑장에 있는 휴식 시설과
일반 캠핑존이 요 안에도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꺼지지 않는 숯불을 재활용
5번, 6번, 7번, 8번. 캠핑장 건너편에 이렇게 야외 주차장도 있습니다. 지인들 놀러 올 때 여기다 주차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토 캠핑장은 최대 6명까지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차량은 한 대밖에 못 들어오고 나머지 차량은 여기다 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